이번에 뱀파 안 찍고 찍, 깰게요. 어떻습니까? 뱀파, 뱀파 안 찍고 깨기. 이게 몇 라운드지, 지금 근데? 뱀파 안 찍고 깨기. 어. 몇 라운드인지 모르겠다. 구 라운드. 구 라운드에 뱀파 안, 안 찍고 깨기. 어떻습니까? 인정? 뱀파 없이 깨면 인정? 야, 쎄마다. 와, 쎄마다. <laughs> 잠깐만. 자, 뱀파 없이 깨기. 뱀파 나와도 안 찍습니다. <laughs> 야, 씨, 그, 스스로, 어. 자, 뱀파 없이. 이렇게 깨면 인정? 라이트닝. 금방 끝나겠다고요? <laughs> 금방 끝나겠다고요? 자, Brutal. 자, 뱀파 안 찍습니다. 블리자드 나왔고, 오케이. 자, 스킬은 잘 나온 것 같아. 여기다 댐증. 댐증 피통하게 찍어야 되고. 자, 헬사 안 찍어야 된다는 얘기 없었잖아요. <laughs> 아, 뱀파였지 헬사는 아니잖아. 커드 가자, 아이씨, 간다. 피, 필요 없다, 씨. 공격으로 간다. 중앙에 서 있을 정도로 데미지 올려가지고, 어. 갑니다. 자, 코드 토네이도. 어. 피흡 따위는 없습니다, 저한테. 자, Brutal. 피흡 따위는 없다, 씨. 한 대 더 맞으면 되지. 그렇지. 제가 바라는 스타일. 자, 회경 하나 찍을게요. 회경 안 찍고. 제가 항상 바라는 스타일이 뭐냐면은, 어, 내가 한 대 맞기 전에, 내가 한 대 맞기 전에 그 몹을 죽이면 되잖아. 어, 이 마인드. 한 대 맞기 전에, 근처에 오기 전에 한 대 그냥, 어, 죽이면 되잖아, 그냥. 상대를 처치하면 되니까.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면 맞죠? 그렇지. 요 마인드로 한번 가볼게요. 자, 댐장 하나 더 찍고. <laughs> 이게 맞나 모르겠다, 씨, 이게. 아, 이게, 하고 있는데, 이게 맞나 모르, 이게 자신감이 안 드네. 자. 박쥐한테 한 대 맞았고요. 이게 일단, 일단 피가 막 좀, 피 찍을게, 일단. 아, 피 찍을게 안 되겠다. 이거. 피 하나 찍을게, 일단. 너무 불안하다, 이거. 어. 너무 불안해서 안 되겠다, 이거는. 쿨감을 찍어야 되긴 한데. 일단.
아, 자, 이게 잘 안 지신지 모르겠지만. 자, 윈드커터 하나 찍고요. 윈드커터 일단 무조건 윈드커터가 풀로 가야 되니까. 음. 아, 박쥐가 무섭네. 자, 벌써 도망다니면 안 되는데. 도망자 모드가 되면 안 되는데, 벌써. 긴장되는 순간 긴장됩니다. 아, 손에 땀난다, 진짜. 피흡 따윈 없다. 컨셉 좋네. 오기 전에 처치해버린다. 중간 보스 잡았고. 또 있어, 중간 보스가? 아, 안 죽었나? 자, 오케이. 윈드커터. 야, 댐증 찍었는데 몹이 안 없어지냐, 이거. 잠깐만. 몹 좀 지금 많이 줄어, 줄어들어야 되는데? 좀 여유로워야 되는데, <laughs> 지금 이거 댐증을 지금 찍고, 이 정도로 찍었으면 좀 여유롭게 좀 잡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되, 안 죽지? 중앙에 지금 서 있으려고 하는 목적인데, 지금. 박쥐가 제일 무섭네요. 아, 박쥐 저 한 대 한 대 맞았다, 짜증난다. 자, 획경 하나 찍고. 아, 지금 피가, <laughs> 피가 많이 따랐는데? <laughs> 피 많이 따랐는데, 지금? 불안한데? 벌써 불안해지는 마음. 이 피 찍으면 안 되는데, 맞죠? 피 찍은 순간 이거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윈드커터가 마, 나와줘야 되고. 윈드커터가 밑바탕이 된 상태에서 이제 딴 스킬을 올려주는 게. 자, 피토 나왔고, 오케이. 아, 긴장된다. 어, 그 어떤 판보다 지금 긴장되네. 자, 스킬. 아, 잠깐만요. 블루탄 하나 찍고. 아, 좀 밀리네. 자, 저로 빠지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그렇지. 지금 고바디도 없네요. 그래 보니까. 야, 한 대, 이거 보스 나온 순간 위기 상황 다 쳐온다. 어, 고바디도 없네. <laughs> 한 대 맞으면 끝나겠다, 이거. 하, 씨, 못 찍냐. 와, 못 찍어야 되지. 자, 획경 갑니다. 빠르게 레벨업 하자.
바람 묶이는 순간 끝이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보스 나오는 삼 분, 삼 분 때 되면 이제 끝날 확률이 높다. 이거 만약에 윈드커터 풀 안 찍어주는 순간 이거는, 어. 자, 획경을 찍어가지고 지금 삼 분, 맞죠? 삼 분 지금 전에 윈드커터 풀 찍어야 되고, <laughs> 블리자드도 찍어야 되고, 공격 스킬 풀로 지금, 어, 많이 올려야 됩니다, 지금. 아니면 끝난다, 이건. 무조건 끝이다. 아, 긴장된다, 이거. 야, 이걸로 깨고 싶다, 진짜. 근데, 와, 이렇게 한번, 예? 피흡 없이도 깰 수 있다. 이걸 보여드리고 싶네, 진짜. 제발. 자, 윈드커터 나왔고요. 오케이. 스킬, 스킬 나오고요. 사, 사 초, 삼 초, 일 초. 그치? 하씨, 윈드커터 나야지, 씨. 블루 다, 오, 나왔어, 나왔어. 야, 잠깐만. 하씨. 댐증 간다. 어. 획경 나와봐. 획경 찍어봤자 이거 의미 없을 것 같다. 댐증 찍었고. 아, 스킬 안 받쳐주네. 아, 윈드커터 나와야 되는데, 씨. 하, 윈드커터가 나와줘서 저거 풀 찍어줘야지 가능성이 있는데. 아, 피 아낄까? 피 아낄까? 아낄까? 아, 씨, 뭐가. 아, 제가 계속 만다. 아, 손에 잠깐만 땀이, 씨. 손에 땀이 겁나는데. 아, 손에 땀 겁나는데. 자, 이, 일 분 또 남았죠? 보스 이제 나오나, 이제 슬슬. 보스 나왔고요. 바로 위기죠, 지금. 바로 위기 상황 닥칩니다. 아, 제발! 제발! 아씨. 아, 왜 내 절로 갔을까? 야, 방향키, 방향키, 제가. 어, 방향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치, 그치. 야, 한 대 맞으면 끝난다, 이거. 한 대 맞으면 이거 갇히는 순간 끝이다, 이거는. 어. 와, 잠깐만. 아, 제발! <laughs> 아, 아, 역시 뱀파가 없으면 못 깨네. <laughs> 뱀파 덕분에 이겼네, 지금까지. 아휴.